안녕하세요, 망고티비의 망고입니다. 오늘은 제가 러쉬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지금 오십오 점이 베스트인데 그냥 뭐 이 공을 이 공이랑 아주 어지럽고 엄청난 그걸로 해보겠습니다. 아주 어지러운 길과 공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지러운 공이, 제가 공이 많이 없어가지고, 오, 어지러운 공, 어지러운 공과 어지러운 길로 몇 점을 갈지. 고고고, 출발 출발. 이제 너무 어지럽다. 저는 이 공으로 못하기 때문에 아, 삼십일. 잘하면 피울 수도 있었는데. 빰빠바바바바. 아, 삼. 와, 삼. 아, 공이 점점이 진짜 어려. 공이 점점이 붙어가지고 아주 헷갈리고 아주 어지러운. 아, 아, 이 십이 번을 피했는데 십삼 번에 맞아버렸냐. 어떡해. <clears throat> 왜 노래가 안 나와? 노래, 노래가 안 나오네. 노래 빨리 나오란 말이야. 노래 있어야 잘 된다고. 노래 시작해. 노래가 없네? 자체 노래를 해야겠다. 따라다라다따 따라 따라다라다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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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사십일! 아! 따라라. 옛날, 옛날에 자체 노래를 해본 적이 있는데 그때처럼 잘 안 되네. 못 본 걸로. 따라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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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아, 왜 이걸 못하지? 침착하고 어지럽지 않게 해보자. 어, 노래 나온다. <clears throat> 아, 노래 나오는데 안 되네. 음. 그래, 이런 노래가 나와야지. <clears throat> 음. 과연, 아, 삼십이. 그냥 옆에 있었는데 박아버리네. 지금 제가 러쉬를 이제 많이 하는데, 러쉬는 할 때 오프닝이랑 엔딩 같은 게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러쉬는 좀 재미없을 수도 있어요. 오프닝, 엔딩 그런 게 있어야 되는데, 어, 없는, 없어요, 없어, 없은, 없는, 없는 게 좋을 수도 있는데, <laughs> 러쉬 오프닝 엔딩을 만들어야겠어요. 아, 계속 십 점도 못 가고 죽네. 제대로 한번 해볼까? 이게 진짜 내 실력이다. 한번 보여줘야지. 이게 진짜 내 실력이다. 아, 진짜 내 실력은 십 점도 못 가는 실력이었군. 진짜 내 실력을 보여주겠다. 이번엔 진짜 내 실력이다. 실력, 내 실력, 내 실력 나와라, 내 실력 나와라, 내 실력. 이, 그, 이, 그래, 이거지. 이게 내 실력이지. 이게 아니네. 오십오 점 가려야 되는데. 오십오 점 넘어야지 내 실력인데. 어지러운 덱으로. 아, 아, 진짜 실력 아니에요. 진짜 실력은 바로 이거예요. 자, 지금 바로 진짜 실력. 진짜 실력이라 하니까 긴장되네. 아, 진짜 실력이고 구. 진짜 실력은 구였다. 진짜 제대로 된 실력.
계속 죽으니까 이 말하고 있어요. 오케이, 잘 피했고 어려운 것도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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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아, 와, 잘 되고 있었는데 나다다다 계속 눌렀는데 꾹 누르고 있으면 해야 되나? 뜬뜬뜬뜬뜬. 그래, 노래가 나와야지. 노래가 나와도 못하는 클라스. 어쨌든 오! 이게 뭐지? 오! 오! 뭐죠? 뭐야 이거? 오, 나 하던 거 아닌데 이거? 뭐 이상한 건 왜 나왔지? 이거 왜 나오지? 어, 근데 잘 되긴 하네. 이게 왜 나오지 근데? 갑자기? 진짜 어지러워. 갑자기 근데 왜 나오냐? 오! 아, 바뀌었구나 이게. 바뀌어가지고 어디 있었죠? 아, 여기 있다. 요걸로 어지러워. 어지러우다 이게. 제대로 어지럽게 만들어주지. 어지럽죠? 어지러워, 어지러워, 아, 어지러워. 공포증 나는 사람도 있겠지만, 아, 죽었, 죽었네. 계속 해가지고 엄청 어지럽게 해야 되는데. 어지러워, 어지러워, 쓰러질 때까지. 한번 가자. 쓰러질 때까지. 아, 쓰러지진 않았고, 그냥, 어, 어지럽네. 딱 봤더니 죽어 있었다. 으억. 아, 진짜 내 실력이 안 나오네. 실력 안 나오네. 실력 안 나온다. 이거 어쩌냐. 오십오 점 갔잖아. 망고야, 오십오 점 갔잖아. 갔지 않아. 그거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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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다. 넌 할 수 있어. 라고 말해주세요. 어지럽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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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텐츠도 잘 살리고. 어지럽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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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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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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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점, 몇 점, 몇 점? 과연, 몇 점, 몇 점, 그요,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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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오십칠 점! 와, 어지러운 게 좋구나. 원래 러쉬는 어지러워야 되는 거나?
오, 십일 점, 십이 점, 십삼 점, 십육 점. 오케이, 어지러운 러쉬 좋아. 컨텐츠도 살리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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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주 좋아. 아, 아주 좋은데 사십사 점이네. 오십칠 점 가야 되는데. 아, 또 신기록, 어차피 신기록 깼는데 뭐. 그래도 이건 아니다. 오십칠 점 갔는데 다음번에는 백 점까지 노려보자. 백 점은 절대 못 가겠지만. 이게 왜 죽지? 벌써 다 지나간 거에 부딪혔는데 왜 죽지? 이십오 넘었는데 일에다가 부딪혔다고 그래도 아웃인가? 어... 십 분 동안 어지럽게 하고 있고 시청자들은 어지러워서 죽고 있다. 방금 오십칠을 갔을 땐 더욱더 어지러워져라. 어지러워. 아, 어지러워 할 때 동안 아 해, 해줘야 되는데, 아, 어지러워 할 만큼 해줘야 되는데 그걸 못 해주고. 빰빰빠밤빰빰빰빠밤 빠밤빰빰빠밤빰빰빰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아, 사십구! 이거, 이건 광고 봐야 돼요. 광고 봐야지. 게임을 해볼까? 이것도 게임이다. 어? 뭐지? 오, 신기한 게임도 있네. 뭐 하는 거야, 이거? 음. 오, 아이스크림을 얼마나 많이 서빙할 수 있나요? 찡. 오, 아이스크림이 나오고 있어요. 아이스크림. 그냥 X에 재미없다. 러쉬가 훨씬 재밌다. 투, 원, 고! 따다단딴딴따단딴. 아, 오십오, 오십칠 앞에 있는데. 아, 오십칠 앞에 있는데 죽었어. 광고 본 값이 이것밖에 안 되냐? 광고 봤는데, 어, 왜 안 터치가 되지? 터치가 안 되지? 안 터치는 뭐지? 자, 어질어질. 지금 막 어질어질 할라 그러죠? 어질어질 어질어질. 저도 어질어질 해가지고 막 터질라 그래.
아, 사십구 도. 아, 안 돼. 광고 보지 마. 광고 보면 좀, 안 돼, 안 돼. 광고 보면 안 돼. 자, 어질어질. 이번엔 가장 어지럽지 않은 걸로 가봅시다. 이제 마지막 가장 어지럽지 않은 것. 가장 어지럽지 않은. 하나도 어지럽지 않습니다. 오, 뭔가 좀 빠른 것 같은데? 안 어지러우니까? 어지러운 게 생각보다 잘 되네. 오, 사십. 아닌가? 자, 마지막. 진짜 마지막 판. 제대로 마지막. 이거 하고 끝내. 마지막은 일 점. 자, 못 본 걸로 하고 끝냅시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안녕. 오?